이제 하나님의 말씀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4장 35절로 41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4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우리 문경의 글로벌 선진학교의 김성구 목사님과 우리 사모님이 오늘 예배에 참석하셨는데 제가 소개가 조금 늦었습니다. 우리 잠깐 자리에 일어나시면 또 한번 환영하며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함께 예배해서 이렇게 또 축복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그 백성들, 정복과 또 분배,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언약을 맺었지만은 사사시대를 거쳐가면서 이방 나라처럼 왕을 요구하게 됩니다. 초심을 잃게 되어지는 것 그때나 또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일찌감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왕을 요구하게 되면, 하나님은 다 아셨던 거죠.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게 되면 이렇게 전해라 라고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신명기 17장 14절 이하에 쭉 기록되었는데 이렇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15절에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며, 말 것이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와요. 이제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들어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17절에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왕이시지만 백성들의 필요와 요구에 따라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백성들을 다스릴 왕을 세워주십니다. 왕정 또한 하나님이 허용하신 제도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실현할 수 있는 왕을 세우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이방 나라의 군주와는 다른 하나님의 백성을 통치하는 왕의 제도에 대해서 세밀하게 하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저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요구하거든 하면서 세우게 되면 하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이어서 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이스라엘 왕은 전쟁에 필요한 무기를 구하려고 애쓰거나 정략적으로 결혼하여서 아내를 많이 두거나 물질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거 왜냐하면 다 이건 이방인 왕들이 통치하는 정치의 방식이었거든요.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세상적인 그런 방법에 기웃기웃 거리는 이 초라한 근성을 차단시킨 의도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무엇을 하라고 하셨냐면 신명기 17장 18절에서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7장 18절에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19절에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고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이렇게 하면 20절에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이스라엘의 왕은 모든 일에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실천하기 위하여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비록 왕이라 할지라도 내 위에 진정한 왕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식하고 만왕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왕에게 하지 말 것과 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냐면, 백성을 다스리는 그런 왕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무지하거나 불순종하여서 공동체 전체가 큰 위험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이죠. 그런데 남북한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의 모든 왕을 다 합치면 39명의 왕인데 대부분의 왕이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북쪽 이스라엘의 19명의 왕은 단 한 명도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왕이 한 명도 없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였을 뿐만 아니라 앗수르의 정책에 따라서 앗수르 사람들이 북쪽 이스라엘에 거주하게 되므로 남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혼혈이 되어지면서 순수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마저도 상실해 버리게 되었던 거죠. 남유다 역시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여서 자그마치 70년 포로 생활을 하였는데, 특별히 남유다는 바벨론의 멸망 당할 때 그 왕이 시드기야인데, 이 시드기야는 눈이 뽑히게 됩니다. 아주 잔인하게. 근데 그가 눈이 뽑히기 바로 직전에 마지막으로 봤던 게 뭐냐? 자기의 자녀들이 잔인한 바벨론에 의해서 비참하게 죽음을 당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뽑혀요, 눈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라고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을 시마다 때마다 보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할 것에 대해서 그렇게 선포하였지만 백성과 리더십들은 끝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비참한 그런 운명에 처하게 된 거죠. 그렇습니다. 내가 누구와 어떻게 동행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매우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동행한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모시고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광풍을 만나게 되죠. 물결이 배에 부딪혀 배 안에 물이 가득하게 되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느냐? 배 뒤쪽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는 거예요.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어려운 난관을 극복해도 될까 말까 한 상황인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주무시고 계셔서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어 죽게 될 듯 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말을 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빠져 죽게 됐는데 당신은 아무렇지도 않습니까? 잠에서 깨어난 예수님이 바람에게 조용하라고 하셨고 바다에게 고요하여라, 잠잠하여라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숨을 멎고 그리고 바다는 호수처럼 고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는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그 말씀을 듣고 그들은 놀라고 두려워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도대체 이분은 누구냐? 바람과 바다도 마음대로 이렇게 부리시다니. 본문의 이와 같은 그런 내용에서 예수님께서는 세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빛이라고 말씀하셔서 빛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갈라져라 라고 말씀하셨더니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에 모이고 뭍은 드러나라 하시니 한 곳으로 또 드러나게 되고 그대로 말씀한 그대로 되었습니다. 땅은 푸른 우물 돋게 하여라, 열매 맺는 온갖 종류의 나무를 자라게 하여라 라고 하시니 모든 것이 말씀대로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케 하신 삼위 하나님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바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신 것은 단순한 거리의 이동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건너가자라고 하는 말씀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이 주무시는 상황에서도 계속 마음에 품고 기억해야 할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 말씀은 그들이 광풍을 만나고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을 때도 잊지 말라고 꼭 중심에 붙들고 있어야 될 하나님의 그 말씀이 바로 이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주님과 동행한 그러한 제자들은 저편으로 건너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함께 가는 것이라고 하면 사실 큰 광풍은 그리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 말씀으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큰 광풍을 다스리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인간의 편에서 보면 암은 큰 것 같고 감기는 조그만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암이나 감기나 차이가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예수님과 동행한다라고 의미는 내가 단순히 여기에서 저쪽으로 간다라고 하는 그런 거리의 이동이 아니라 내가 주님과 함께 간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창세기 5장 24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사실 에녹이 365년을 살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늘로 승천하죠. 세상에 더 이상 있지 아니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는데 에녹에 대한 기사가 사실은 그리 많지 않아요. 므두셀라를 낳았던 얘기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 애기 낳고 평범한 삶이지만, 그러나 그 에녹이 살았던 시대는 너무나도 죄악에 관영했던 시대였어요. 불평하고 정욕대로 살고 자기를 자랑하는 경건치 않은 자들로 가득한 그런 세상이었었어요. 그런데도 에녹은 의인의 심령으로 시대를 거스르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해요. 히브리서 11장 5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니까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악한 세상의 방해가 기다릴지 모르지만 의인의 심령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삶을 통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대사하셨던 말씀은 잠잠하라 고요하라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큰 광풍 앞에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큰 소리로, 광풍이 너무나 크게 몰아닥치니까 큰 소리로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지는 않았다고 생각이 돼요. 예수님이 서 계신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조용하게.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렇게 그냥 서 계신 자리에서 그냥 말씀하셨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광풍은 고요해지고 잠잠해졌어요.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때에는 좀 큰 광풍 같은 거는 좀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더 잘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모든 게 만사가 형통이 돼야 되는 게 아니야? 여러분, 형통이라는 게 뭘까요? 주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 형통이죠. 그렇다면 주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 형통이라고 한다면 내 뜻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내 뜻은 이거예요. 이것이 형통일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도 큰 광풍을 만났던데요. 제자들과 함께 하신 그 예수님이 계신 그 자리에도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항해에 뜻밖의 광풍이 불어와서 제자들이 고초를 겪습니다. 예수님이 가자고 이끄신 길이잖아요. 제자들이 가자고 한 거 아니잖아요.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고, 거기 예수님을 모시고 떠난 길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만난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을 했는데 이처럼 예기치 않는 시련을 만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인생에서 풍랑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분명한 진리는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거기 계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탄 배는 주님의 배이고 주님이 선장 되신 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일하심을 믿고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은 인내이고 기다림인 것입니다. 제자들이 고초를 겪고 있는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잖아요. 제자들은 자신들의 어려움을 돌아보지 않는 것 같은 예수님에 대해서 원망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처럼 주님이 우리의 아픔을 모른 채 하시고 주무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0편 1절에 있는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시편 10편 1절에서 하나님이 멀리 계시고 숨어 계시는 것 같지만 시편 10편 1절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첫 단어가 뭐죠? 다시 한번 봐주세요. 시편 10편 1절에 여호와여라는 말 아닙니까? 그렇죠?
여호와여. 시인의 탄식처럼 때로는 하나님이 멀리 숨어 계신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잊었고 얼굴을 가렸고 영원히 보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심지어는 없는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하는 악인의 교만한 조롱이 맞는 듯이 여겨질 때도 있잖아요. 우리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이 자주 맞닥뜨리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인처럼 여호와여 라고 외치는 고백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권합니다. 세 번째, 주님의 말씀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저의 가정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양해를 좀 구합니다. 저의 이제 큰 사위가 이제 오는 9월 육아 휴직을 마치고 이제 10월에 복직을 하게 되면서 두 자녀와 함께 이제 바기오에 방문 중에 있습니다. 지난 주중에 이제 아신온천을 다녀왔습니다. 큰 손주가 수영장에는 이제 처음 간 것입니다. 물놀이를 하다가 엄마는 이제 물속에 있고 어린 이제 손주는 밖에 있었는데 엄마가 아이에게 말을 합니다. 하늘아, 거기서 나한테 뛰어봐. 하늘아, 뛰어봐. 뛰었을까요? 못 뛰었을까요? 못 뛰더라고요. 무서워서. 그래서 좀 더 가까이 갔습니다. 뛰어봐. 뛰었을까요? 못 뛰었을까요? 못 뛰더라고요. 얼마나 그 상황이 낯설었겠어요? 처음 큰 수영장을 간 거잖아요. 비록 엄마가 싫어서 안 가는 걸까요? 엄마의 존재도 있습니다. 엄마가 저기 딱 버티고 서 있습니다. 그래서 오라고 합니다. 근데 못 가는 거예요. 왜? 무서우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엄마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믿음이 없으니까 애게 믿음이 없는 거예요. 뛰어봐, 뛰어봐. 손을 잡아도 못 뛰어요. 언젠가는 엄마를 보고 뛸 날이 올 것입니다. 근데 그때는 못 뛰더라고요. 주님과의 동행은 단순히 길을 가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동행은 주님이 누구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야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아야 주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는 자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며 동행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그렇게 율법에 철저하고 자기가 그렇게 강했을 때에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백대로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함이라. 내가 약할 그때에 비로소 주님과 동행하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어느 날 한 방랑자가 점토 한 덩어리를 발견을 했어요. 근데 이 점토에서 향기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뭔 향기가 이렇게 참 나는지 그 점토를 방 안에 갖고 왔는데 방 안에 향기가 가득한 거예요. 그 방랑자가 지체 없이 그 점토에게 물었던 겁니다. 야, 너 도대체 뭐냐? 어디 귀한 곳에서 온 이 보석 같은 그런 존재냐? 어디서 이렇게 귀한 냄새가 나냐? 아니면 어떻게 천하게 위장한 순전한 나드냐? 그도 아니면 무슨 값비싼 상품이냐? 그랬더니 그 점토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저는 그냥 점토일 뿐입니다. 그러면 이 놀라운 향기는 도대체 뭐냐? 말해봐라. 그때 점토가 말을 합니다. 물론 비유죠. 친구여, 비밀을 밝히자면 나는 장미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는 장미와 함께 오랫동안 함께 동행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자기도 모르게 그 점토는 장미 냄새가 가득했던 것이죠. 오늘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는 어떤 향기가 배어 있을까요? 3년 동안이나 믿고 따랐던 예수님이 허무하게 십자가에서 죽자 절망을 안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 그들이 엠마오로 내려갈 때에는 절망 중에 내려갔는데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그날 밤 절망을 자기에게 안겼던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뛰어 올라갔지 않습니까? 무엇이 그렇게 그들은 절망의 사람이 다시금 소망의 사람으로 그렇게 올라갈 수 있었습니까? 무엇이 그를 그렇게 변화시켰나요? 무엇보다도 그들의 가는 길에 자기도 모르게 찾아오신 예수님이 말미암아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여 가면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서 마음이 뜨거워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도 예수님인지를 몰랐잖아요. 오늘 우리들의 삶에 그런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않던 오늘 우리들에게 항상 우리를 주목하여 보시고 천하보다도 귀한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더 이상 내가 사랑할 수 없을 만큼 팔을 넓혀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와 동행하여 가느냐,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화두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귀한 이 진리를 로마서에 길게 쓰고 로마서 12장서부터 그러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로마서 13장 11절서부터 13절에 있는 14절에 있는 말씀까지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권면하고 동행하게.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의 일은 뭘까요? 벗어야 될 어둠의 일은 뭘까요? 이어지는 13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는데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어둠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14절에 있는 말씀에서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할 빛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상황과 형편이 바다 위에 큰 광풍을 만났느냐, 아니면 광야이거나 초원이거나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이 거기 계시느냐, 그리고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인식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달아 알고 믿어 그분과 연합하여 그분의 말씀에 하루하루를 순종하면서 동행하여 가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성삼위 하나님의 배에 탔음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 배의 선장은 만왕의 왕이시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분만을 신뢰하십시오. 주님의 성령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무쪼록 일평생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제 고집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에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향기가 가득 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여겨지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우리의 소원을 들으시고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인생의 상황과 형편보다 그곳에 주님이 계신가가 중요함을 믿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하고 의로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